안녕하십니까, 양스코스메틱 양종윤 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더말란스 워터폼 클렌저입니다. 더말란스 워터폼 클렌저는 더말란스의 대표적인 클렌저로 우수한 세정력을 기반으로 보습을 잃지 않고 깨끗한 세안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모든 피부에 사용이 가능하고 지성 피부, 이중 세안 시 이 차 세안에 사용해주기 좋은 제품입니다. 더말란스 워터폼 클렌저는 키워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거품 저자극 클렌저, 코코넛 클렌저. 더말란스 워터폼 클렌저는 일반 젤 타입의 얼굴에서 문질러 거품 내는 타입과 달리 거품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얼굴에서 벌어질 수 있는 자극을 방지하고 부드럽게 세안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코코넛에서 추출한 식물성 계면활성제와 피부와 동일한 약산성 피지막 성분을 통해 과도한 피지막 없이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마치현이나 polyglutamic acid 같은 진정 보습 성분이 있어 세안 후 당길 수 있는 피부에 피부를 보호하고 보습해주기 때문에 모든 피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더말란스 워터폼 클렌저와 사용하면 좋은 제품으로는 더말란스 멀티 클렌징 밀크 하이드로 미스트가 있습니다. 처음 소개했던 이중 세안 중 색조 화장 시 일 차 세안으로 멀티 클렌징 밀크를 사용 후 워터폼으로 이 차 세안을 하면 깔끔히 세안하실 수 있습니다. 클렌징 이후에는 보습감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하이드로 미스트를 사용하면 트러블 피부에 고민 중이신 분들도 자극 없이 세안할 수 있습니다. 더말란스 워터폼 클렌저는 예민 피부, 트러블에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나온 저자극 클렌저이지만 세정력만큼은 일반 폼 클렌저만큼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 피부의 보호막이 세안 후에도 유지될 수 있도록 클렌저 선택에 고민이 있으셨다면 지금 더말란스 워터폼 클렌저를 만나보세요.